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TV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3월 17일 NBA 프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유타와 시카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할게요. 유타는 직전 경기 홈에서 밀워키 상대로 111대 117로 패배를 기록했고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134대 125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42승 26패 성적이고요. 밀워키 상대로는 도노반 미첼이 분전했지만 보그단 보그다노비치의 공백이 표시가 났고 4쿼터에 늘어난 턴오버가 문제가 되었던 경기였습니다. 시카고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103대 112로 패배를 기록했고요. 이전 경기 홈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101대 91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41승 27패 성적인데 새크라멘토 상대로는 더마 드로잔, 잭 라빈, 니콜라 부세비치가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던 경기였습니다. 이동 없이 홈경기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는 것이 유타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밀워키와 경기에서 주춤했던 유타의 3점 슛이 평균 회귀의 법칙을 적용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타이밍입니다. 유타 승리 가능성을 추천할게요. 다음은 골든스테이트와 보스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든스테이트는 직전 경기 홈에서 워싱턴 상대로 126대 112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밀워키 상대로 122대 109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4연승 흐름 속에 시즌 47승 22패 성적인데 워싱턴 상대로는 드레이먼드 그린이 부상에서 돌아와 수비에서 보컬 리더의 모습을 보여줬고 스테픈 커리가 승부처를 지배한 경기였습니다. 보스턴은 직전 경기 홈에서 댈러스 상대로 92대 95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114대 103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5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41승 28패 성적인데 댈러스 상대로는 제이슨 테이텀, 제일런 브라운의 승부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도 부족했던 경기였습니다. 골든스테이트는 드레이먼드 그린이 부상에서 돌아왔고 앤드류 위긴스의 복귀 가능성에도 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골든스테이트 승리 가능성을 추천할게요. 다음은 새크라멘토와 밀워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크라멘토는 직전 경기 홈에서 시카고 상대로 112대 103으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유타 상대로 125대 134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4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25승 44패 성적인데 시카고 상대로는 에이스 자원이 되는 디 에런 팍스가 해결사가 되었고 도만타스 사보니스가 컨트롤 타워가 되어준 경기였습니다. 밀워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유타 상대로 117대 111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골든스테이트 상대로 109대 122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골든스테이트 상대로 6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승리를 추가했으며 시즌 43승 26패 성적입니다.
유타 상대로는 야니스 아데토쿤보가 인사이드를 장악했고 크리스 미들턴이 세컨 옵션의 임무를 다했던 경기였죠. 이타적인 움직임과 일선에서의 스틸의 힘을 밀워키가 보여줄 것입니다. 밀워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할게요. 마지막으로 LA 클리퍼스와 토론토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 클리퍼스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11대 120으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106대 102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36승 35패 성적인데 클리블랜드 상대로는 테런스 만, 아비차 주박이 분전했지만 기존 부상자 이외에 레지 잭슨이 추가적으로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나면서 주전 라인업 싸움에서 밀렸던 경기였습니다. 토론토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LA 레이커스 상대로 114대 103으로 승리를 기록했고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덴버 상대로 127대 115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4연승 흐름 속에 시즌 38승 30패 성적인데 LA 레이커스 상대로는 팀 수비의 핵심이 되는 오지 아누노비의 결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백코트 에이스가 되는 프레드 밴블릿이 추가적으로 결장했지만 스카티 반스, 게리 트렌트 주니어의 야투가 터졌고 주전과 세컨 유닛 싸움에서 모두 우위를 점령한 경기였습니다. 레지 잭슨이 돌아오는 LA 클리퍼스가 2대3 포메이션 지역 수비로 토론토의 3점 슛 생산력을 억제하는 힘을 보여줄 것입니다. LA 클리퍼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